현재 시간 10시 30분. 오늘의 기상 미션은 5명 중에 1명의 몸에 작은 원을 그려놨습니다. 그 원을 찾으세요. 제한 시간 1분입니다.
나 없어, 나 없어, 나 진짜 없어. 나 아니야.
뭐 하세요?
없어, 없어.
난 진짜 아니라니까.
게임에서 이겨서
음식을 지켜라! 맛도리 가디언! 아 근데 남의 여자 발바닥에 점은 언제 찍으신 거죠? 왜 남의 여자 발바닥에 점을 왜 찍으시냐고요?
피디님 죄송합니다.
아 뭘 또 죄송합니까? 자 어쨌든 저희가 또 24시간을 굶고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대학교에 가면은 사실 대학교 주변에 하나씩 꼭 있고 1등 메뉴죠. 육회비빔밥입니다. 재료 소개 한번 쫙 해보면은 첫 번째 재료 김. 김 그냥 뿌려 먹으면 맛있죠. 그 다음에 상추, 참기름, 고추장 뭐 이거 빠지면 안 되는 친구들이지. 그 다음 육회. 육회는 이거 한 4만원치 된다고 들었거든요 지금.
이게?
이게 4만원. 한우 육회래요. 한우 1등급 육회. 자 계란, 반찬 세 가지, 콩나물, 나물. 이게 무슨 나물이냐?
고사리.
고사리. 오, 단양여자.
정력에 안 좋은 거.
아 정력이 안 좋대? 야 이거 빼라. 1순위.
1순위 우리 아빠인데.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무채.
Yes.
그 다음에 된장찌개. 밥은 공짜로 그냥 제공해 주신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 기상미션 성공했기 때문에 한 가지 음식 제공받고 10라운드를 지켜야 되는데.
오케이.
당연히 육회죠.
당연한 거죠. 이거는
아니야? 당연히 육회 픽 가겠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예! 오늘 게임 뭐죠?
자, 오늘의 게임은 네 글자 단어 이어 말하기.
돌아온 네 글자 게임. 영양 오, 야, 잘하네.
실조. 야, 이 자리 좀 정하고 가자. 이번에
자리 정하자 그러면은.
제가 첫 번째 가겠습니다.
네가 세 번째, 내가 두 번째라.
세 번째.
1라운드부터 갑시다.
준비됐나요?
네.
시작할게요.
예.
허수,
아비,
허리, 해봐, 할아,
케인, 락이.
버지!
할리,
갈리!
오케이.
하모,
니카!
오케이.
하이,
드라. 하이드라요? 하이드라.
하루, 휴머,
사리, 니즘. 아, 1라운드 가볍게. 아, 1라운드는 원래 쉬운 문제 주시고.
그렇지. 아직 시작이 아니야 이게.
야, 일단은 야 고추장이 고추장이랑 참기름은 무조건 있어야 되는 친구들이니까.
낫지 않을까?
참기름 일단 가져가겠습니다.
참기름, 오케이, 오케이.
참기름 예! 참기름!
2라운드 프로, 포스,
그램, 티. 어렵다. 포스 어렵다.
티키,
타카.
오야!
피노, 트레, 크리,
큐! 비스! 크리스마스?
땡!
아, 크리가 뭐 있냐?
크리티컬.
크리티컬.
크리티컬 까비.
나는 게임을 안 해서 몰라. 이거 한국말로 해야지. 맞아, 네가 외국 사람이야?
야, 일단 그 정력 멋있게 빼라, 야. 정력 이거 뭐 고사리.
그래.
고사리 우리 조피디 많이 먹고.
오케이.
쓸데없잖아요, 조피디 많이 먹고. 똑바로 합시다.
야, 화이팅 하자, 화이팅, 화이팅.
자, 3라운드 아이
스크림.
아이스 크림, 그냥 아이크림.
아이스티도 있잖아요.
그래,
일단 주면 안 돼. 아, 이거 좀 에반데.
아이스크림밖에 머리에 생각이 안 나잖아.
아이스티도 있고 니 맨날 PC방 가면 먹는 게 아이스티인데.
그러면 일단은 아까 음식 하나 가져갔으니까 한 라운드 공쳐도 되거든요.
아, 그걸 지금 쓴다고?
네, 10라운드 그거 지금 쓰겠습니다.
진짜로?
멋대로 마음대로야.
아니, 어차피 나중에 빼나 지금 빼나.
그래.
그건 그렇네.
4라운드 캐리.
비안.
아, 한국말로 좀 해라 이제.
삐까.
번쩍.
충청.
남도.
청둥.
번개.
땡.
청둥 번개가 어딨어요? 청둥 청둥 번개가 아니고.
천둥 번개. 네가 천이라 이거 청둥이 뭐가 있어?
뭐야? 청둥오리.
아.
네.
해야 돼 그러면?
상추가 좀 시들시들하게 맛이 없어 보이는데.
상추 빼.
상추 안
오케이, 상추. <laughs> 인정 빨리 하네.
아씨, 이렇게 어려워졌냐?
발음 똑바로 해주십시오, 피디님.
청동 이렇게 해주세요.
자, 5라운드.
야, 한 번 바꾸고 가자.
자리 바꾸자고? 내가
야, 재현이가 제일 먼저.
내가 맨날 아, 나
야!
못해.
인기.
스타.
인기 스타. 인기 스타.
전자.
사전.
오.
어쿠.
스틱. 아, 전문이?
우두.
머리.
아이, 따!
우두.
아스.
팔찌.
오.
아이.
크림.
쓰나.
이퍼.
와, 순한.
스파.
게티.
말라.
깽이.
말라깽이.
말라깽이.
우리 할머니가 나보고 말라깽이라 했어.
야, 이거 틀렸다고 하면 우리 할머니.
야, 나도 옛날에 들었지만 지금은 못 들어. 고추장.
고추장 챙겨야지.
고추장 챙겨야지. 재현이 잘하네. 이대로 갑시다.
6라운드 마비.
노기.
요술.
봉투.
요술
야, 요술
옛날 동화책에서 있었던 것 같아.
요술 봉투가.
아니, 옛날 동화책에서 있었.
땡.
미안, 아니. 누나도 틀려놓고.
야, 이때까지 몇 천 년의 역사 속에서 알라딘과 요술 램프도 있는데 요술 봉투 하나가 없어.
아니야, 동화책으로 있었어.
봐봐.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요술 봉투가 오, 없어. 콩나물 빼고 싶은 사람. 뭐 하나 양보하기가 애매하다.
자, 7라운드 보슴.
도치.
오케이.
국어.
사전.
기말.
고사.
네트.
워크.
정답. 도라.
에몽.
우와, 나 도라지빵 이런 거밖에 생각해. 왜 도라지빵 뭐냐?
러브.
비트.
레인, 마이,
보,
봄이.
마스,
가라!
오!
밀당 잘해.
국물.
국물? 그래, 국물 하자.
그래, 우리도 기다릴까?
아니, 김을 해야지.
아, 김도 맛있긴 한데. 아.
또 이기면 되지.
그래, 또 이기면 되지.
그렇지?
국물.
일단 무생채는 꼭 해야 된다.
8라운드
8라운드. 아, 무생채 진짜 꼭 먹고 싶다.
시작할게요.
오케이.
모래,
사장!
오케이.
멘탈, 무한,
붕괴.
도전!
<laughs>
뮤직, 미니,
뱅크. 스톱.
오.
백설, 백화,
공주.
사전!
보드,
마카.
채널!
사이,
좋아, 좋아.
아!
사이가 좋아.
아, 씨, 어떻게 한 거 뭐야, 사이! 사이 와! 사이! 사이! 사이보그! 아!
사이 좋아.
계란 빼자, 계란.
아, 채널님 예능 욕심이 너무하네.
우리는 사이 좋다고요.
그래, 사이 좋게 빼자. 사이 좋아.
계란
계란 빼.
나 1등 안 할래.
꼭 해야 된다, 이거.
야, 여기 부담 개쩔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사이 좋아가 진짜 뭡니까?
아니, 귀엽잖아요. 맞으시키라.
어렵네요.
9라운드 홍길,
동전.
오.
흥부, 플라,
놀부.
스틱.
팽이,
버섯.
오.
특수,
분장.
오.
텔레, 콩지,
비전.
팥찌.
커피.
모션. 커피 모션 있어.
아, 커피 머신.
사랑해요.
자, <laughs>
야, 김 빼. 김 빼.
아니,
커피 모션 뭔데?
커피 머신.
커피가 왜 움직이는데?
왜? 커피가 왜?
내가 미안합니다. 아, 나 머신 생각했는데.
모션.
초성은 맞췄네. 그냥 김 빼자 일단 뭐 할 게.
김 빼.
아, 김 뺄 거야?
아, 어쩔 수 없어.
누가 틀렸는데?
내가 틀렸으니까 할 말 없다.
아니, 이건 진짜 있어야 된다, 얘들아, 진짜로.
자, 이거 뺏으면은 그냥 육회랑 밥이에요. 육회 비빔밥 아니고 육회밥.
오케이, 오케이.
자, 마지막 10라운드.
오케이.
어떻게 맞춰야 되나?
자유, 이속,
분방.
우화.
우와.
유라, 요리,
시야.
공부.
맞잖아요. 요리 아, 말.
맞아, 맞아. 우리 어머님 요리 공부합니다, 요즘.
알바,
천국.
오, yes.
알바 천국.
제발. 나 너무 떨려.
신혼,
여행.
오.
3명.
스펙,
타크.
오.
소녀,
감성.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비빔,
국수! 드디어. 이거 없었으면 진짜 울었다.
그러니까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야, 그래도 씹을 게 있네.
그치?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케이.
아, 일단은 우리 육회 세트 들어갑니다.
우와.
우와.
일단 이거 배에 넣을까요? 말까요?
배도
넣어야죠.
넣어야죠. 오케이.
넣어.
배에 넣고. 아, 노른자를 주네. 또
오케이, 게이도.
아, 이거 다 비비고 해야 돼.
이렇게 해. 뭐 어차피 비빌 거. 아니 이거.
아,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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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넘네, 선 넘네.
가위바위보.
그래, 이긴 사람 해야지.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먹기.
가위바위보. 아, 이겼다.
가위바위보. 어?
어, 공비 졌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차피 이길 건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진짜?
짜증나네.
자, 이제 대생님은 안 드시는 거죠?
소리예요. 나눠 나눠.
한 숟갈이 그 정도야? 다, 그럼 다 넣어.
한 번, 두 번. 이 정도면 됐어.
더 부드럽거든. 너 뭐 먹어?
잘 먹겠습니다.
나 퍼줘.
자자자.
오, 요즘에는 생일은 서비스.
한 숟갈만 주네.
자, 나
<laughs>
고마워 딱이야.
잘 먹어.
고마워 딱이야.
잘 먹어. 진짜 짜증난다.
야, 주피디는 누가 챙겨주지?
내가 챙겨줘야지.
아, 뭐지 뭐지?
아, 좋아라.
아, 뭐지 뭐지?
아니 그냥 뭐 이런 뭐니까.
어, 뭐지? 어.
야, 국자야, 국자.
야. 사랑하는 만큼.
이걸 덮어라.
야, 완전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
우와, 야, 진짜
진짜 맛있다. 와.
역대급이다.
역대급이야?
누가 저 찐텐이다 저거.
진짜 배고팠거든. 입맛.
와, 진짜 맛있다.
와우. 진짜 행복하다. 너무 맛있네.
아, 된장찌개 매콤해. 와.
근데 원래 육회비빔밥 이렇게 먹는 거야?
아, 근데 원래는 상추도 들어가고 김도 들어가고.
그치, 뭔가 빠진 거지? 그래도 맛있다.
뚝배기에 따뜻하게 데워가지고 막 그렇게.
빠진 게 많아서.
그래도 맛있다.
와, 고기 진짜 이거 오늘 아침에 잡았네.
작비형이랑 할 때 뭐 먹었어?
치킨. 거의 치킨 먹었어요, 며칠. 지금 사실 제일 비싼 메뉴예요, 거의. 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고기랑 배랑 무생채 해가지고.
우와. 보면서 또.
아, 저 이 카메라로 봤어요.
아, 제노님 다음에 또 부르면 오실 겁니까?
네? 오늘 마지막 회야 아니에요?
아니, 오늘 마지막이긴 한데 뭐.
아, 예.
다음에 <laughs> 전화번호 바뀌어 있는 거 아니죠?
아, 언제든지.
이제 찾아.
작비 형이 2주 오더니 안 오더라고요.
아, 진짜?
엄마 만나가다가 고라닌 것 같아.
어.
맛있다.
아, 맞아요.
다음번에 다음번에 꽈뚜루 초대할 건데 한번 뚜루한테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너무 재밌었다고.
아, 저요?
너무 즐거웠다고 이야기.
그래, 네가 좀 이렇게 좀 영업 좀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제가 좀 미리 말 좀 해놓을게요.
아, 미리 이상한 말 해놓지 말고.
아,
일단은 이쁜 여자 있다고.
혹시 본인은 아니시죠?
우리 둘.
아.
절대 안 올걸?
더 안 오겠는데요?
잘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맛도리 가디언즈 육회 비빔밥 편을 한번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뚜리뚜리! <laughs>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다.
아, 배불러. 와.